아, 난 유패라고 하는데 듀얼을 하지 않는다. <laughs> 예, 오늘 찍을 영상은 무사신데 전지맨 덱입니다. 요즘 따라 전지가 되게 많이 맞추게 생겼구만. 아니다. 보는 사람 별로 없구나.
아니, 그렇군.
<laughs> 제기랄.
하하하하하하하하.
구독자 수는 어느새가 천 명이 넘어서 참 고맙게 감, 감사드리긴 합니다만.
오메 가위바위보.
가위보
Rock scissors paper.
아이, 아이.
paper scissor paper.
Rock scissors paper. Oh no.
나이스. 선할게요.
네.
저거 감히 영어를 하다니. <laughs> 영어
에헤.
음, 패가 괜찮네.
효무소이는 약간.
하이.
천기 활동에서 야마토를 서치하겠죠.
벨로목이겠어, 설마.
이제 별로 안 들어있어요.
<laughs> 안 들어있어. <laughs> 당당하다. 어, 야마토 서치하고 두 장을 세트한 다음에 엔드를 하,
하세요.
헐.
하면서 이제 또 버리겠죠.
네. 진행.
음.
아니 근데 야마토가 시크가 아니에요. 고려, 고려도면서.
야마토만.
<laughs>
적어도, 적어도 천기는 실해야죠.
돈 없다 우리.
나, 나도 없어. 왜 그래.
우린 더 없어.
세상에.
암호를 가져와야 할 텐데. 근데 이 짱아, 덱 한 번도 안 바꿨어?
싸구싸.
어, 뭘?
이거 무사시 대단하다.
어, 어.
<laughs> 그때 봉인당한 이후로 한 번도 안 바꾼 무사시.
음.
안 돼요.
네, Draw.
열타.
Stand main.
네.
일반 소환 효과 발동.
여기까지.
전지 구. 아, 볼트, 아, 구 볼트. 전지면 구 볼트. 내가 이거, 내가 이름 말해야 되지. <laughs>
하하.
오, 볼트 효과.
음. 안녕하세요.
효과 발동.
짱이가 내가랑 했을 때 존댓말 안 하는데. 중얼중얼.
서치하겠습니다. 충전지맨.
충전지맨. 충전지맨의 공격력이 계속 올라오던데 효과 뭐예요?
저거 필드 위에 전지맨 한 장당 공격력 삼백 상승.
아하.
번개족인가? 아, 필드 위에 존재하는 번개족의 순회.
아, 공격.
아하. 그럼 그냥 번개종만 있으면 그냥 올라가는 거네. 개쩐당.
공격력 이천.
네, 공격.
올크.
공격 선언.
아, 오케이. 데미지 때.
세다. 네.
그러면 몇 데미지 주냐?
삼천팔, 아, 삼천육백.
그러면 저 덱이, 저 아까 이천이라 했지?
이천이니까 천육백.
천육백. 아, 차! 됐다.
엔드?
세트, 세트하고 엔드하겠습니다.
들어갈게. 에이, 참.
호호, 어떻게 할 건가?
어택.
저거 천구백.
네, 맞을게요.
천구백이지?
어, 천구백.
오케이.
End phase.
네.
이제 뭘 버릴 건가? 드로우도 버리겠지.
음.
음... 버리는 건 뭐 해치카가 사고서는 정해져 있긴 하지만.
네.
월크.
하세요.
Draw, stand main.
스탠 메인.
제왕열선, 치인스요.
아까 특수 아니었나?
아, 그, 그거 상대 필드 하나를 제물로 바쳐서 소환해.
아니요.
스타.
대신 엑스트라 덱에서 소환을 못해. 근데 제왕deck에다 지르면
대상, 대상 아니죠.
네, 대상 아니에요.
재물. 하세요.
더 무서운 세상이 아니야.
효과 발, 아, 카운터 있어요?
충전지면 소환시키고.
일단 카운터. 네, 효과 발동하기 전에 일단 카운터.
카운터는
카운터.
특선했을 때
적응이 안 돼. 카운터를 말하는 거. 할 거 있냐고 물어보는데 카운터 있냐고 물어보는 거 적응이 안 된다. <laughs>
특선이구나. 그러면
네, 일단 효과 발동. 어, 카운터 조심. 효과 발동 체인 있으세요?
양천
그렇지.
야, 페널티.
안 나오면 이상한 거지. 공격 선언 이천백.
맞아요.
이천백.
네, 엔드요.
또,
이천백.
아, 이제 탑 드시고 가야 되겠구만, 이제. 네, 가세요.
야마토를 또 서치했어.
나랑.
음,
자네, 자네 묘지에 뭐가 있다네. 안 발동하려고.
아, 그렇구나.
어.
아, 에이. 이거 썼는데.
아, 이거 대상이라서 이거 되나?
가능해요?
음, 음.
가능해요, 일단.
파괴는 안 되고, 파괴 안 되니까 제외당.
파괴한 다음에 제외니까. 묘지로 가지 않고 제외해야 된다니까.
음, 배틀.
공격 선언, 선방.
아, 또 귀엽구나.
또. 아, 어. 근데 왜 공격한 거지?
음,
어떡하겠는가, 이제. 메인 트라네.
근데
네, 드로우, 스탠 메인.
예,
흠흠.
세트.
뭔가 좀 어렵게 돌아간다. <laughs> 전자 내 머리에 돌아가지 않아.
몬스터 하나 세트. 공격 선언, 이천백.
맞아요, 맞아요.
아짜. 이렇게 해서 라이프 삼천팔백 대 사천오백.
엔드 하겠습니다. 네, 하세요.
무사신강님 하는 것을 이제 사구사랑 야마토냐?
야, 야,
네.
야마토지 뭐. 정해져 있지. <laughs>
시드를 해야 되나?
근데 무사신강님 엔드페이지 파괴되지, 파괴되는 효과 있나?
아니, 없어.
아, 그렇지. 옛날에 그런 거 소환시키는 파괴시키는 효과가 많아가지고. 아, 너무 침묵은 영상상에서 좋지 않습니다. <laughs> 살려주시오 양반들아. <laughs> 야마토 사구산 다음에 저쪽은 충전지맨.
아,
충전지맨 그 이름 그대로구만.
응? 응.
그러니까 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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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기가 있으면 충전돼서 공격이 더 세죠.
추가적인 맞는 말이요.
오호.
이거 소환시 효과가 있었나요?
스사노.
아니, 소환수 없어.
아, 소환시 없죠? 네, 하세요.
스사노 뭐 서치하는 거 있던데?
네.
헐.
네.
그리고
대회에서 서치하던 아니면, 아니, 야, 스사노가 버리고나 아니면 서치인가?
서치 혹은 묻는 거.
어어, 그니까. 하는 것으로.
서치할게요.
네.
나는 하바키를 한국적 모르겠어.
네.
아, 야마토다. <laughs> 헷.
하세요.
아,
네.
오호. 아이고, 아버지야. 아이고, 커야.
어택.
네, 맞아요.
스사노 한, 하나, 모두, 모두 한 번씩.
이천오백이니까 칠백.
어?
사백 데미죠?
이천, 육체, 어.
아, 이천이백이구나.
저 이천육백이잖아.
이천, 이,
이천백.
아니, 그니까, 스사노가,
이건 이천오백, 이천백.
아, 이천오백.
난 이게 천팔백인 줄 알았어.
그니까 몇 데미지야? 오백이냐?
사백.
아니, 너 또 천기 때문에 올라가잖아.
그러니까 사백.
사백이야? 어렵네.
수선 공격 이천 오천 오백 아니었어?
네, 효과.
아, 또네.
응?
카운트 되죠?
아, 네. 신경.
나 순간 느낀 거. 야, 수선 한번 더 공격할 수 있는데.
그렇네. 젠장.
뭐 한 거야?
리어.
<laughs> 뭐 한 거야?
End phase.
네, 저도 end phase. 일단 그 효과 발동하기 전에.
네.
아니, 아, 아, 님 쪽에 우선권 있으니까 이거 일단 효과 발동하세요.
네.
음흠. 활동을 시키고
음.
타이밍이 안 나? 아, 님 활동 안 하면 되지.
일단은 이거. 아쿠마.
무라쿠모 바로 묻어버리네. 나 수선으로 그냥 수선 선한 다음에 수선 전부 전부 공격하고 야마토 공격할 줄 알았더니만.
드로우.
<laughs>
스탠 메인.
네.
블랙홀.
나 까먹고 있었어.
키읔 키읔 키읔.
사고사로 뭘 시킬까?
응? 잠만. 해치카 효과죠.
어?
나 순간 물은 게, 나 순간 헷갈린 게 있어. 아, 그렇구나. 그런 거였구나.
스타너 시킬게요.
네. 발동.
자,
구 볼트 효과 발동.
구 볼트라.
업무용.
음.
엄마 또 설치했어. 그리고 이제 두 장을 제외시키고 업무용을 특선시킨 다음에
제, 제, 특수환이요. 특수한 성공 시 효과 발동.
업무용.
아, 발동이 안 되는구나.
어.
방법 위치.
<laughs>
엑시즈.
니 엑시즈는 되면 열다섯 장 넘어가면 너 그거 <laughs> 부정패 된다. <laughs>
또 지금까지 쓴 게 열다섯 장 넘어가서 두 장밖에 안 되는데.
키읔 키읔 키읔. 그건 그런다.
내 엑시즈 거의 안 쓴.
음음.
거의.
거의. 그러니까 제왕이 들어가지.
지금 안 들어갔는데?
그러니까 제왕이, 제왕이, 제왕대 들어가는 거 제왕이었어. 그런 거, 그런 거 들어가니까. <laughs> 그런 의미지 뭐.
아,
어이구.
아, 나 같은 건데 어디로 갔냐?
뭘 손할 건가.
여기 있구만.
뭔 액트가 두 장, 두, 뭔 저, 대기야 그냥 저거.
여기 있다. 아크나이트.
캬.
효과 발동. 지정.
효과 발동.
네.
역시 무사신.
뭐요? 효과 발동. 지정, 지정.
제외, 제외됐을 때.
네.
이거 써야 되나?
일단 제외됐을 때. 이 효과 발동하기 전에.
어렵다 진짜. 애당초 너무 침묵적이야 이거. <laughs> 너희 둘이 하니까.
응?
네.
<laughs>
파괴. 얘도.
얘도 파괴돼요?
네.
음흠.
음, 뭐지?
선택한 몬스터 두 장을 파괴한다.
짱이요.
아,
니 근데 왜 존댓말 하는지 물어봐도 될까?
그러게.
<laughs> 왜 존댓말 하는지 물어봐도 될까?
에이, 처음 보는 사람인데.
니 처음 만난, 처음 내가 처음 만났을 때 존댓말 했었음?
아, 죽는구나.
아니, 넌 톡방에서 계속 반말 쓰고 있었잖아.
아, <laughs>
공격 선언.
죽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월.
으허.
여기 대판 아니야.
어.
<laughs> 대판 아니야. <laughs>
아니야, 근데 처, 처음 보는 사람이랑 하면 이렇게 굳어지기 마련이야. 근데 솔직히.
난 처음 하는 사람이라 그렇게 굳어본 적 없는데.
그래.
어.
멋진 남자.
왜지? <laughs> 내가 이상한 거구나.
내가 좀 소심해서 그래.
아, 어쨌든 네, 매치전으로 찍을 거야 말 거야.
그래야지.
매치전 찍기 뭐. 아이고.
매치전에 말아.
해야지.
매치전 고!
알았어. 그럼 이번에 좀, 예, 파트 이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 제발 좀 외쳐.
아, 끝.
<laughs>